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1에서 문제가 됐기 때문에 1에서만 확인하면 됩니다. 첫 번째 함수값 2분의 a-1, 1에서만 연속이 되면 모든 데서 연속이 되는 것입니다. 문제가 되는 데가 1이었으니까 극한값. 자, 일단은 0분의 0꼴이 나와야 되거든요. 0분의 0꼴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x에다 1 집어넣으면 분모 0, 얘는 3a, 일단은 3a 마이너스 b가 0 나오니까 b는 3a가 나오는 거예요. B 자리에다 3a 집어넣겠습니다. B 자리에다 3a 집어넣고 a로 묶어보십시다. A로 묶을게요. 루트 x제곱 플러스 8, 3a였으니까 빼기 3, 여기가 3a였죠. 자, 그 다음에 이거 유리화. 자, 그러면 이거 전개해주면 a 그대로 두고 x제곱 플러스 8에다가 마이너스 9죠. 그러면 a 가로치고 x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. 인수분해 x 마이너스 1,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1, 루트 x제곱 플러스 8 플러스 3 약분해 주고요. X에다 1 집어넣으면 극한값 나오겠죠? x에다 1 집어넣습니다. 1 집어넣으면은 2a, x에다 1 집어넣으면은 루트 9니까 3 더하기 3 6이죠. 3분의 a가 나오죠. 그럼 세 번째는 2분의 a-1하고 3분의 a가 똑같아야 되겠죠? X자로 곱합니다. 2a는 3a-3. 자, 그럼 이거 넘어가면 a는 이쪽 가면은 3이 나오겠죠. 자, a가 3 나왔습니다. 그럼 b는 9가 나오겠죠? B는 9가 나와서 여기다 3 집어넣으니까 그래서 b 빼기 a는 9에서 3을 빼주니까 6이 나오겠습니다.